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도행전 마지막 시간입니다. 전체를 요약하고 결론을 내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다뤄봅시다. 복음의 핵심 내용에 관한 것인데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이 공부를 통해서 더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었나요? 자, 그렇다면 어떤 측면들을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까? 자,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살펴봅시다. 2장 22절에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셨다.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다. 자, 예수님이 행하신 큰 권능, 기적, 이것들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무엇을 증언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입증합니다. 자, 그러한 기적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시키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전권대사이다 라는 것이 핵심 내용인데요. 자, 이것을 입증하는 사건이 예수께서 행하신 많은 기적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리신 이 놀라운 기적, 이것들이 증거인데, 베드로는 자신이 직접 이것을 목격하였기 때문에 내가 증인이다라고, 그리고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사도들도 함께 목격하였으므로 우리 증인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베드로가 전한 복음에는 구원론이 포함되겠죠? 사도행전 15장 보면 11절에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우리가 믿는다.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피를 흘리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그런 사역을 행하셨죠. 자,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공로가 없지만 구원받는다. 자, 이러한 구원론이 또한 베드로가 전한 핵심적인 복음이죠. 자, 바울이 전한 복음도 살펴봅시다. 9장 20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습니다. 역시 베드로와 동일하게 그 복음의 핵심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거죠. 9장 22절 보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8장 5절에 보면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했다고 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병행돼서 나오죠. 어떨 때는 하나님의 아들, 어떨 때는 그리스도. 자, 이게 유대인들에게는 동의어라 할 수 있습니다. 메시아를 가리키는 여러 칭호 중에 다윗의 자손도 있고 하나님의 아들도 있었습니다. 자, 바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증거로 역시 부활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바울은 또한 이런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사용했습니다. 17장 3절을 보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건대, 이것은 증명하고라는 거죠. 뜻을 풀어서, 구약의 뜻을 풀어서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그리고 부활한다고 구약 성경이 이미 예언하고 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약이 예언한 그리스도다. 이렇게 입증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의 복음에도 핵심 요소로 구원론이 포함됩니다. 사도행전 13장 38절부터 보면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사함 받고 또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래서 결국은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으면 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습니다. 영생의 약속. 구원의 핵심 내용이 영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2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어떻게 쓰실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인데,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바울을 파송해서 이런 구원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내용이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것이고, 죄사함을 받는 것이고, 또 기업을 얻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상속을 가리키는데, 이 죄사함을 받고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돼서 무엇을 상속받습니까? 영생을 상속받죠. 영생하게 되는 존재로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자, 은혜로 구원받는 그런 구원론을, 그리고 구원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공로를 쌓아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것이 여기서 중요함을 지적합니다. 자, 예수 믿는 것은 우리가 공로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의지에서, 그 예수님의 은혜에 의존해서 우리 공로 없지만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베드로의 구원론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베드로가 그렇게 주장한 것과 바울의 주장이 다르지 않습니다. 자, 아볼로가 전한 복음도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18장에 28절을 보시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명합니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증명을 합니다. 구약 성경이 예언한 그리스도는 죽고 부활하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랬다. 그래서 구약이 예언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증명을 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는 핵심이 여전히 동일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다뤄봅시다. 복음에 관한 새로운 안목에 관한 것이죠. 자, 이 공부를 통해서 이 은혜의 복음에 대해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거나 한 새로운 안목을 가져다 준 사도행전의 특정 본문 또는 주제가 있으면 이야기해 봅시다. 이 복음과 관련해서 우리가 방금 다뤘지만 율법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 복음과 율법이 서로 대조되는 것이 아니라 연속성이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복음이 율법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하는 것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 강림, 오순절 성령 강림을 볼 경우에도 이 성령 강림이 율법을 완성하는 성격을 갖습니다. 자, 구약의 율법이 수여될 때 어땠습니까? 나팔 소리가 크게 들렸죠. 그런데 성령이 강림할 때 사도행전 2장 2절에 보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 소리라는 측면에서 연속성이 있어요. 그리고 불도 율법을 수여받을 때 시내산에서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강림하셨는데 이 사도행전에서 이 성령 강림 때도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었습니다. 자, 율법과 성령이 연결되는 게 모형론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이 율법과 관련해서 사도행전 7장 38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자, 이거 율법이죠. 율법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율법을 받아서 모세가 우리에게 주었다. 자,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고 하죠. 예수님께서 새로운 모세로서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주셨다. 그러니까 성령이 여기에 율법과 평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은 율법을 완성하는 그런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모형이라면 성령은 완성되는 원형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성령을 받은 예루살렘의 교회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역시 율법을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코이노니아를 힘썼다 하는데, 코이노니아는, 교제는 물질적 소유를 나눔을 포함합니다. 사도행전 2장 45절에 보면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 이 그때마다 여기 나오는 것은 주로 토지를 가리키죠. 이 토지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다. 필요를 따라 나눠주다고 여기 번역되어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하면 크레이안 에코, 이건 가난하다는 뜻이죠. 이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다. 토지가 없는 자들에게 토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주었다는 얘기죠.
자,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간 겁니다. 이 토지가 많은 부자에게 네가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명했죠. 그럼 여기에 토지를 그때 맞다라고 이게 명확하게 적어놨습니다. 그 사람은 토지가 많은 사람이었고요. 예수께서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명했죠. 자, 그 명령을 성령 강림을 받고 이제 실천한 건데요. 자, 이것은 이 율법을 성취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었던 것이죠. 토지를 영구매매하지 말라라는 게 레위기 23장 25절 말씀이고요. 그리고 희년이 되면 토지가 다 되돌아온다. 영구매매한 것이 아니면 희년 때까지 임대해 준 거죠. 임대했으면 기한 만료가 되면 임대한 토지는 원주인에게 돌아가야죠. 자, 이것이 구약 토지법인데 이것을 어기고 영구매매했거나 아니면 임대한 것을 자기가 안 돌려주고 차지해버렸거나 다 불법이죠. 자, 이것을 바로잡는 것을 예수님 가르치셨고, 자, 그것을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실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한 실천은, 율법을 성취하는 실천은 디아코니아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이 디아코니아는 섬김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사도들이 섬김을 했어요. 과부들에게 디아코니아를 했습니다. 이걸 구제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또 2절에서는 접대라고도 했으나 다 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에 식탁에서의 섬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먹을 것을 제공하는 그런 섬김이었습니다. 자, 이런 섬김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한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아야 한다. 그래서 사도들이 섬기는 일을 한 거예요. 식탁 봉사를 한 겁니다. 이 과부들을 돌본 이유는 그들이 먹을 게 없었고 굶주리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예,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는 것은 이 신명기 14장에 나오는 구약의 말씀이죠. 자, 이것을 예수님께서 실천하는 이런 섬김을 명하셨고 사도들이 그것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자, 스데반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스데반이 율법을 거슬러서 말한다고, 율법을 반대한다고 지금 고발을 당했는데, 스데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율법을 사도행전 7장에서 살아있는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안 지켰다라고 지적합니다. 율법을 안 지킨 자는 스데반이 아니고 오히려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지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바울이 모세를 배반하고 율법을 어긴다, 이런 말을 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들이 바울이 그렇게 한다는 것을 들었다. 이 바울에 대한 모함인데, 자, 바울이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도록 바울이 이 결례를 율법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21장 이 구절은 바울을 음해하는 자들이 바울이 율법을 어긴다 이렇게 소문을 퍼뜨렸지만 바울은 율법을 지켜 행하는 사람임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스스로 지금 하는 말도 그렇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율법을 어기지 않는다 라고 지금 변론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재판을 받을 때 바울이 변론을 한 것이고 결국은 이런 측면에서 바울이 죄가 없음이 이 법정에서도 드러나게 됩니다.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관련해서 살펴봅시다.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에 대해 새롭게 깨달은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 구약 성경의 창세기에 이미 나타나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아브라함의 씨, 이게 궁극적으로 유대인 나가서는 유대인 가운데 오시는 메시아 가리키죠. 자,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러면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백성들, 이방인 포함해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죠. 자, 사도행전 3장에서 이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 선교가 예수님이 명령한 바이죠. 마태복음의 끝부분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라. 그래서 세례를 베풀고 모든 예수님의 분부를 가르쳐서 지키도록 하라. 근데 이것은 구약에 이미 이방 선교가 암시되어 있죠. 이사야 56장입니다. 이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성전으로 인도함 받을 것이고 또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서, 자, 이미 모은 백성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 그러나 이방인까지 더 모아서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자, 쫓겨난 이스라엘만 모으는 게 아니라 그 외에도 더 모은다. 이방인도 모은다. 이방 선교는 이미 구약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임을, 구약에 기록된 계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방인이 새 이스라엘에 포함됨은 아모스 9장에도 나오는데 이것을 야고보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합니다. 자, 이런 계획이 이제 성취된 것이 사도행전에 기록되고 있는 그런 이방 선교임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자, 사마리아 선교는 이 북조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이죠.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옮겨온 이방인들과 혼혈이 됐고, 그래서 이방인 취급을 받았지만 그들이 예수를 믿고 언약 백성이 돼요. 자, 이것도 이스라엘 회복이 되겠고, 여기에 더해서 또 이방인들이 이제 선교를 받게 되는데, 자, 에티오피아 선교, 예를 들면 에티오피아 선교, 이것도 이사야 11장 11절에 예언된 그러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구스가 나오는데 이 구스가 이디오피아 가리킵니다. 자, 그런데 이 이방 선교는 구약이 예언하고 예수께서 명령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주도하신 것입니다. 10장 47절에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금하리요. 성령을 받아서 이것을 보고 세례를 베풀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없다. 어떤 신학적 이유보다 성령께서 이방인에게 강림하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방 선교는 성령께서 주도하셨다. 그리고 성령께서 정당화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안디옥에서 이제 복음이 전파될 때 헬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했는데 주의 손이, 즉 성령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들과 함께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고 예수께 돌아왔다. 이 헬라인들이 예수 믿게 된 게 성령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보고할 때 이렇게 보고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다 하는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셨다. 성령이 강림하게 된 것이 이방인들 하나님께서 받으신 증거로 제시된 것입니다.
자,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 주시기로 작정되는 자는 다 믿더라. 자, 이것이 성령께서 주도하셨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것인데, 영생 주시기로 하나님께서 예정한 그런 사람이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자, 이것이 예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만약에 공로로 된 것이면, 사람의 공로로 된 것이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예. 자, 예정으로 됐다고 하면 사람의 공로가 아니라는 아주 강력한 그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정하셨기 때문에, 예, 은혜로 된 것이죠. 예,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에 무슨 사람의 공로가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 또 요걸 얘기하면 저 사람이 공로를 세울 걸 미리 아셨다 이렇게 하게 되지만 그런 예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일 뿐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걸 계획 세우실 때 사람의 공로가 있었던 게 아니죠. 그래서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아주 철저하게 얘기하는 방식이 예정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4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셨다. 하나님께서 이방 선교를 주도하셨다. 이걸 보여줍니다. 사도들이 자신들이 주도해서 이방 선교를 인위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여기에서 확인이 됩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신약 성경 시대의 문화 이해에 관한 것이죠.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이런 배경 이해, 배경 지식이 성경 해석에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예를 들면 바울이 아테네 선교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다. 자, 이걸 이해하려면 이 에피쿠로스 학파가 신은 인간으로부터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네. 자, 이런 가르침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울이 이것을 언급해요. 그리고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하나님은 무엇을 받으시려고 하는 분이 아니라 주신 분이다. 자, 스토아 학파는 신이 모든 생명의 근원임을 믿었는데, 이 바울의 얘기는 에피쿠로스 학파나 스토아 학파가 동의할 내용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선교사로서 그 선교지의 문화를 잘 파악하고 그들과 접촉점을 찾고 지금 선교를 하고 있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자, 이 성경 시대의 문화 우리가 알면 이렇게 성경 해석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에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자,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이 에피메니데스의 글을 지금 활용해서 지금 말하고 있고요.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라는 것은 이 아라투스, 시인 아라투스의 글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 광범한 이 선교지의 이 청중의 지식들을 지금 활용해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복음의 핵심 내용을 또한 전하죠. 자, 사도행전 저희가 12주에 걸쳐서 12번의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이 사도행전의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 또 교회에 잘 적용돼서 오늘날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선교가 광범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